오늘은 저의 대학교 사 학년 이 학기, 그러니까 마지막 학기의 진짜 찐 최종 종강날 하루 전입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은 내일 시험이 있다는 뜻인데, 오늘도 댄스 스포츠라는 스포츠 교양 과목의 기말, 기말 시험, 기말 퍼포먼스가 하는 날이어서 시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화장을 하고 좀 차려입고 <laughs> 기말 시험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종강 전날과 종강날은 무엇을 하는지, 막학기 시험 딱 하나 남겨둔 <laughs> 막학기 졸업생은 이 시간들을 어떻게 보낼지 사실 나중에 돌려보면 추억이 될 것 같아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. 짠! 저희 이번 기말 과제는 팀 퍼포먼스를 하는 건데, 저희 팀의 코드가 이 블랙이어서 이 블랙 원피스를 입었습니다. 이야. <laughs> 수업보다 조금 일찍 만나서 연습을 하, 하고 나서 시험을 보기로 했는데, 그래도 시간이 좀 남아서 지금 일단 학교 근처, 학교 안에 있는 카페에 가서 뭘 좀 아침을 먹으면서 내일 시험 준비도 하면서 그렇게 <laughs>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계단 이용 시 난간을 잡아주세요.
감사합니다.
This is my first cold noodle.
<laughs> Your first time. Yay.
It's with ice.
<laughs> 댄스 스포츠 기말 시험을 마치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너무 힘들어. <laughs> 그래도 춤은 나쁘지 않게 춘 것 같고 댄스 스포츠 끝나고 같이 사진도 많이 찍고 그리고 그 교환학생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귀국에 한 달 남았는데 그래서 그 인터내셔널 센터에서 학위복 같은 거 빌려주는 걸 하고 있어서 거기 가서 사진도 같이 찍고 친구들 물냉면도 처음 맛보게 하고 <laughs> 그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애들이 생각보다 K 드라마를 되게 많이 알고 있어서 대장금을 무슨 일곱 살 때부터 봤다는 거예요. <laughs> 저도 심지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K 드라마 얘기를 많이 하다가 왔습니다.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좀 씻고 옷 갈아입고 저는 내일 시험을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 내가 물 넣는 게 웃겨. <laughs> 내가 물 넣는 게 웃겨.
아, 다 넣었네. 까비.
아, 근데 너무 많이 넣었어.
바보.
나 싱거운 거 안 좋아하는데. 음, 이거 볼까? 어, 방금 이거 봤어.
향에서. 아, 진짜 싫어.
목 없는 동산.
근데 안 봤잖아, 화면을 너는.
근데 막 이렇게 싹.
아니, 누가 밥 먹으면서 이거 보냐고.
알겠어.
아,
응, 진짜.
아, 졸려. 지금 한 새벽 네 시 정도 됐고 너무 졸려서 집에서 조금만 자고 다시 공부하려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뭔가 엄청 습해요, 날씨가. 아직 밤은 좀 쌀쌀합니다. 아, 졸려. 열한 시 반쯤이 시험이어서 한 세 시간만 자고 하면 저의 계획입니다. 지켜질지 잘 모르겠어요. 이미 종강한 사람들도 많아서 술 마시고 있는 사람들도 많네요. 부럽다.
아, 졸려. 생각보다 좀 더 많이 자서 지금 시험까지 한 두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그냥 엄청 추레하게 모자만 쓰고 나왔어요. 늦었다. 종강했다. 저는 집에 와서 좀 쉬다가 저녁에 제가 오늘 종강 날이라고 하니까 친구가 수원에서 인천까지 와줘서 친구를 만나서 정말 오랜만에 술을 마시러 나가보려고 합니다. 이야, 너무 신난다. 진짜 신나네. 왜 이렇게 신나지? 뭐 안 챙긴 거 없나? 이어폰 안 챙겨도 되겠지? 어차피 집 앞에 나가는데. 그냥 나갈까? 겉옷을 챙길까? 추울 것 같기도 하고 밤에. <laughs> 재밌겠다. <laughs> 종강이다. <laughs> 나가봅시다.